자, 문제 보자. 닫힌 구간 영과 파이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사 사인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랍니다. 자, 이 함수의 역함수를 g라고 했을 때 g prime 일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. 자, 그럼 우리는 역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어떤 사실을 기억하고 있냐면, 자, 만약 에프에이가 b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 역함수인 함수를 g라고 했을 때, 그럼 당연히 g에다가 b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요? a가 나오겠지. 이런 관계에 대해서 g prime b와 누가 같다? f prime a분의 일이 같다라는 요 관계를 우리는 역함수 미분법이라는 걸로 배운 적이 있어. 그래서 요걸 써먹어 보려고 해. 그래서 우리는 요거부터 헷갈리지 않게 써놓을 거야. 자, 지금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면 그러면 g가 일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. 그죠? 그러니까 말 바꿔서 얘기하면 얘를 지 일이라는 것을 만약 내가 a라고 하자. 그러면은 f에다가 뭐 대입해서 a를 대입해서 일 나오는 값을 찾아줘야 된다는 얘기지. 그지? 그래서 이 a를 찾은 다음에 f를 미분해서 a를 대입하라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우리 사인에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사 사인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되고요. 그래서 사인 이분의 a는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지. 그죠? 그럼 우리가 얘가 이분의 일이 나와? 그러면 이분의 a가 육분의 파이 또는 뭐 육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? 그죠? 물론 이거랑 넘어갈 수도 있는데 어차피 범위가 영하고 파이 사이니까 여기서 먼저 찾아보자고. 이거 두 개에서. 그래서 여기에서 a 값은 누구 나오냐면 삼분의 파이 그리고 또는 삼분의 오 파이. 그죠? 물론 요거 말고 또 누구도 있다고? 여기다 이 파이씩 더한 것도 되고 마이너스 이 파이 뭐 해준 것도 되고 다 되지. 두 개가 이 파이니까. 근데 어차피 범위가 요거밖에 없으니까 가장 근접할 것 같은 거 그냥 일 사분면에 있는 이 사분면에 있는 값들 두 개만 써본 거예요. 자, 이렇게 써놓고 봤더니 보세요. 이 둘 중에 되는 게 누구밖에 없어? 삼분의 파이밖에 없죠. 삼분의 오 파이는 넘어가잖아. 그래서 얘는 아, 빼자. 결국 우리는 삼분의 파이로 갖다 쓰면 된다는 얘기네. 자, 그래서 방금 우리 이야기했던 요 이제 역함수 미분법을 쓰기 위해서 누구를 할 거냐면 f를 미분을 할 건데, 자, f를 미분해주면 얘는 사 코사인 이분의 x 곱하기 속미분해서 이분의 일 돼서 이 코사인 이분의 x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. 그리고 여기다가 뭘 대입해야 돼? 삼분의 파이를 대입해야 되는 거니까 삼분의 파이를 대입해주면 얘는 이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되고요. 코사인 육분의 파이는 얼마야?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. 그래서 얘는 얼마가 나온다? 루트 삼이 나오겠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g prime 일이라는 거는 f prime 삼분의 파이분의 일이 돼서 이 녀석은 루트 삼분의 일이고요. 정답은 그래서 얼마가 된다? 삼분의 루트 삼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. 이해되니?